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일 순위를 꼽으라면 무엇을 뽑으시겠습니까? 또한 어떤 요소가 얼마만큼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중요성을 차지하고 있나요? 미국의 한 연구기관에서 선진 경제 열일곱 개국을 대상으로 삶의 가장 중요한 요소를 조사했는데요. 대부분의 국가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답한 것은 바로 가족이었다고 합니다. 총 열일곱 개국 중 열네 개국에서 답한 것으로 전체에서 삼십팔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하는데요. 다음 이 위로는 일이 차지를 했고 삼 위는 돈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설문조사에서 발견된 놀라운 사실, 단 세 개의 국가만이 일 위에 가족을 답하지 않았는데요. 바로 스페인, 대만, 한국이었습니다. 스페인에서는 건강을 일 위로 꼽았으며 대만에서는 사회생활을 일 위로, 그리고 대한민국에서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 위로 돈을 뽑았다고 합니다. 이 위는 건강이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더 흥미로운 결과는 질문에 대한 답을 딱 한 가지로 일축해버린 나라 중 한국이 유일하게 육십이 퍼센트로 앞서갔다고 합니다. 즉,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돈, 이것 외에는 없다 라고 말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인생에서 가족이나 건강보다 돈이 더 중요하신가요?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많은 사람들을 울린 삼풍백화점 사고가 있었습니다. 백화점 붕괴 순간에도 돈이 중요했던 삼풍의 회장은 경영진에게 보고를 받자마자 백화점이 무너진다는 것은 손님들에게 피해도 가지만 우리 회사의 재산도 망가지는 거야 라며 손님도 직원도 버려둔 채 달아났는데요. 그 후 백화점 아이스크림 가게의 점주가 사고 당시 매몰되었다가 한참 만에 구조되었는데요. 회장의 며느리라는 사실이 밝혀지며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죠. 결국 가족보다 돈이 중요했던 이 사고는 사망 오백여 명에 부상자 구백여 명의 끔찍한 피해를 냈습니다. 황금보기를 돌같이 하라며 돈에 대해 입 밖으로 꺼내어 직접적으로 얘기하는 것에 혀를 두르는 한국인들이 인생에서 돈이 가장 중요하다는 결과는 그것도 유일한 올리원의 대답이라는 것이 사실 그리 놀라운 일은 아닙니다. 그래도 설문조사의 결과는 우리에게 씁쓸함을 남겨주지만 돈에 대해 대하는 자세와 생각은 이전과는 많이 달라져야 함은 현실이겠죠. 이 설문조사에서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할 것은 바로 서양권과 비교했을 때의 차이점입니다. 일 위가 가족, 이 위는 일이었던 것처럼 서양권에서는 우리, 나이라는 것에 집중을 두었던 반면에 우리나라는 돈과 건강, 즉 나라는 것에만 삶의 중요성을 부여했다는 것입니다. 서양인들은 이기주의이고 자기밖에 모른다라는 고정관념 아직도 있으신가요? 남에게는 그럴 수 있지만 나와 가족에 관해서는 절대적으로 그 반대임을 알 수 있습니다. 나이에 따른 설문도 진행을 했는데요. 십팔 세에서 이십구 세는 친구와 직업, 교육과 취미생활을 중요하다고 꼽았고 육십오 세 이상은 건강과 은퇴 생활이 인생에서 중요하다고 꼽았습니다.
남녀 성별 차이에서는 크게 다르지 않았는데요. 여성이 남성보다 가족 그리고 건강에 인생의 중요성의 비중을 더 두었습니다. 교육 수준과 수입에 따른 설문조사도 있었는데요. 교육 수준과 수입이 높을수록 낮은 사람에 비해 가족과 일에 더 큰 비중을 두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 인생의 일 순위에는 무엇을 두시겠습니까? 돈으로는 살 수 없는 더 중요한 것들이 상위권에 차지하고 있길 바랍니다.